여기는 정비예상 불법 지중간판이 세워져 있는 금골교차로입니다. 여기도 혈세 낭비 엄청 해놨는데요. 이 신호등도 정상 작동되지 않습니다. 그냥 점멸 신호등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보행자 신호등은 꺼져 있고 저 위에 차량 신호등은 점멸 신호등입니다. 이게 다 혈세 낭비입니다. 저 앞에 있는 저 신호등도 점멸 신호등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등이 4개짜리. 불효불급한 예산. 이 신호등이 없어도 되는데 굳이 설치해서 혈세를 낭비했습니다. 진도군이 설치했던 국도 관리청에서 했던 어차피 국민의 혈세가 낭비된 건 매한가지입니다. 부조리, 부패, 불공정, 범죄자 천국. 윤석열을 파면하고 국민의힘 해산되기를 바랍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은 그런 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불공정 부패 공화국. 행정안전부에서 정부대상 불법 광고라고 법령 해석했던 진도아리랑 청정 농산물 공동브랜드 지주간판이 세워져 있는 금골 교차로에서 김성훈이었습니다.